부패는 정치 보복의 문제가 아닙니다. 저 윤석열 그런 보복 같은 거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하지도 않을 것이니까 그런 엉터리 프레임으로 우리 위대한 국민 현혹하지 마십시오. 부패의 척결은 민생의 확립을 위해 그 선결 조건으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.
네.
등장했다라면 이 이야기가 통할 텐데 사실 이원석 그 후보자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대검 차장을 해왔습니다.
예.
네.
예.
사실은 이 정부 들어서서 첫 번째 인사에서 대검 차장이 됐고 검찰총장 직무대행을 해왔어요.
대응을 해왔죠.
예, 그렇다 보니까 이게 뭐 어디 다른 데서 뚝 떨어진 인사가 아니고 지금 뭐 허수아비다 뭐 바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, 근데 예를 들어서 뭐 다른 데서 전혀 이 상황과 관련이 없다가 이제 오면 어, 그럴 수 있겠지만 사실 지금까지 인사나 이런 걸 보면 대부분 한동훈 장관과 이원석 지금 어, 후보자가 상의해서 이루어진 인사거든요.
예.
예.
그렇기 때문에 이원석 후보자의 갑작스러운 등장이라고 하는 거는 좀 어불성설이다. 이미 해왔고, 그리고 이제 이, 어, 이원석 후보자가 이번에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이 됨으로 인해서 어떤 면에서 이제 바로 영장이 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사실 이원석 그 후보자는 그동안 지휘를 다 해왔어요.
네. 음.
그리고 지금 수원지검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건이 좀 지지부진하니까 굉장히 질타도 하고 해서 좀 요즘 최근에 쌍방울에 대한 압수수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예.
변호사비 대납 사건. 이것도 굉장히 좀 속도감을 붙고 있거든요. 저는 그런 면에서 이 수사는 그냥 지금까지 진행되어 오던 그런 수순에 돼 있다. 그리고 이제 이, 어, 이번에 대통령 기록관을 압수수색한 것은 일단 기초적인 수사는 다 끝났다는 의미입니다. 이게 왜냐하면 이제 그동안에는 여러 가지, 특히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전 정부에 대한 수사기 때문에 팩트 하나 사실관계가 잘못될 경우.
예.
부패는 정치 보복의 문제가 아닙니다. 저 윤석열 그런 보복 같은 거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하지도 않을 것이니까 그런 엉터리 프레임으로 우리 위대한 국민 현혹하지 마십시오. 부패의 척결은 민생의 확립을 위해 그 선결 조건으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. 부패는 정치 보복의 문제가 아닙니다. 저 윤석열 그런 보복 같은 거 생각해 본 적도 없고 하지도 않을 것이니까 그런 엉터리 프레임으로 우리 위대한 국민 현혹하지 마십시오. 부패의 척결은 민생의 확립을 위해 그 선결 조건으로 반드시 해야 되는 것입니다.
문재인 대통령은 왜 윤 후보님을 임명을 하셨다고 생각하세요?
저는 원래 아무리 센 권력자라 해도 자기 편이 돼가지고 뭘 해달라는 요구는 저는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를 문 대통령께서 더 잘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제가 중앙지검장 할 때 이 전 정권에 대한 수사하는 거를 보고 상당 부분은 자기들과 끝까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.
대통령이 되신다면 윤석열 같은 사람을 검찰총장에 임명하실 건가요?
네. 임명해야죠. 그런 사람을. 그래야 저도 삽니다. 대통령 주변에 또 권력이 있다 보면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사람을 검찰에서 좀 쳐줘야 대통령한테도 좋은 거예요.